됐다. 촬영이 되도 가져가는 거지. 어, 어. 그럼. 게요 형이 좋야 하는 거야. 다 똑같아? 가다 나한테. 와! 응. 봤을 봤을 어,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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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! 와. 야, 적인걸 몰랐어. 와! 아, 너무어 트레이어도 밑밥이구나. 대박. 조금 더 라이, 대박. 라이트. 대박. 음, 조금 더 진짜 안 나쁜 선물까지 있거든. 나쁘지 않은 선물부터 진짜 안 나쁜. 갈게. <laughs> 네. 음, 이거 떨어지면 안 되는 건가 보네? 어 떨어지면 안 되겠네. 짠! <돈> <돈> <laughs> 어, <돈> <오와> <돈> 뭐야? 무슨 집? 뭔지 모르겠지? 아, <laughs> 이게 립밤이랑 같이 하면 살짝 좀 모양이 안 예뻐가지고 <웃음> <웃음> 귀엽다. 끝나? <오. 돈> 나는 다르게. 어. 근데 이거는 한 사람당 편지지가 하나죠? 보 모델 보이스 리퍼블릭 <돈> <돈> 약간 짠득짠득 이렇게 하는 맞아 맞아 너왜 이렇게 글씨 못 써? 좀 자세가 안 나와

그, 울지 말고 <laughs> 감정. 내가 너를 많이 애정하는 거 알지? 너여전하의 아, 감탄해. 스무 <laughs> 살에 봤을 땐 아기 아기 했는데 지금도 아기 물음표 아기 물음표에 응애. 응애 <laughs> 누구예요? 누구지? 응해. 누구? <웃음> 상상시키길. 나랑해 <laughs> 아유 투아빠 그러게 넌 어떠다 우리 관계에 산산조각을 불러왔네 에휴 앞으로 아, 좀 잘하자 좋은 인도니 내가 많이 좋아해도 될까? 나에게 너처럼 긴장도 되고 긴장도 긴장이 하이. 왜 되는데? 완전히 예쁘게 생긴 널 이제는 돈은 <laughs> 태어나오지 못하는 <너의> 거야 <laughs> 항상 널 아끼는 <웃음> <웃음> 내가 좋아 <웃음> <웃음> 이게 마무리야 진짜 정상한거 보여주세요 아, 난 먹을 음. 것만 내긴데? 먹을 것만? 감사합니다. 우리는 뭐해? 말이야. 이게 제일 재밌어. 맞아, 내가 맞아, 너 제일 재밌는 걸시켜거보자 cc. 이 제일 느린 건데? 어 네, 느린. 예. 자케말 그때 메리 크리스마스 건강해 메리 크리스마스는 함께하자 극장 사업 입시다 혼내도 시켜서 그래